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도 잘 지냈습니까? 자, 오늘 11월 16일 월요일 청매 Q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은 역대하 13장 1절에서 14장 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영원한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사이의 전쟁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은 이 두 이스라엘 백성들 중 누구의 편을 드실까요? 르호보암의 뒤를 이어 남유다의 왕이 된 그 아비야는 여로보암 왕이 이끄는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80만 대군에 비하면 남유다의 군대는 절반에 불과하지만 아비야는 북이스라엘 진영을 향해 당당히 연설을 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언약을 다윗의 가문에 주셨으므로 다윗 왕의 후손이 다스리는 남유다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왕국이다. 다윗 왕가의 신하였다가 반란을 일으킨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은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정통성을 인정받지 못한 것이다. 남유다에는 하나님이 예배 장소로 지정하신 성전이 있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절차대로 예배를 드리는 제사장이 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은 성전 대신 금송아지를 만들고 아무 사람이나 제사장으로 임명하여 우상숭배를 하고 있다. 여로보암의 북이스라엘 군대가 기습 공격을 하지만 아비야의 말대로 하나님은 남유다와 다윗 왕조의 편입니다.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남유다는 대승을 거두고 세력이 약해진 여로보암은 더 이상 남유다를 공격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아비야 왕은 BC 913년에서 910년까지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야의 통치기간 3년이에요. 3년. 이 통치기간 중 대부분의 시간을 여로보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으로 보내게 됩니다. 열왕기상에서는 이러한 전쟁에 대해서 상세히 언급하지 않고 있어요. 열왕기에서는. 하지만 이제 역대하에서는 수적인 면에서 압도적으로 우세한 여로보암의 군대에 대한 아비야의 용맹과 그리고 결국에는 그 영광스러운 승리를 쟁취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아비야의 그러한 용맹은 그가 율법에 복종했던 하나님에 대한 신뢰에서 나왔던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8절을 보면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일러스트 QT가 있는 월요일입니다. 절망 가운데 있나요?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오직 하나님께 소망과 구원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 예레미야 29장 11절을 보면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깨뜨리고 다시 사신 주님의 부활을 거울 삼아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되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정녕 주님의 부활을 믿는다면 우리 육체의 죽음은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향한 하나의 관문임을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영적으로 이미 부활하였음을 참으로 믿는다면 대체 이 세상에서 우리를 절망케 하는 것은 있을까요? 우리를 절망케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그 주님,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유한한 이 세상 속에서도 소망을 갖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도 이 소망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귀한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더 이상 불안함과 근심의 포로가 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소망과 기쁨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계획이 뒤틀리고 내 뜻이 어긋나는 그 현장에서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현장에서 새롭게 시작되는 주님의 일을 찾고 발견하며 바로 그 주님의 일에 내 인생을 바치는 사람이 되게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